고당도 김성환. 어, 오늘은 눈을 뜨자마자 어, 뭐 매일 똑같이 한 생각과, 근데 올해는 그 생각 뒤에 어, 큰 용기가 다시 나의, 나의 속 안에 있던 큰 용기가 다시 살아났습니다. 내가 원래 큰 용기가 있었거든. 그러다가 어느 순간 그 시련을 인하여 큰 용기를 잃어버렸다가 아, 다시 살아났습니다. 이게 다 오티티 덕분이네. 나의 큰 용기란 용기와 지혜가 있다. 어, 이번에 고림 플랫폼에서 일월 매출 이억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. 어, 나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. 나는 소중한 것을 잊지 않게 할 수 있는 것만 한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자신감이죠. 큰 용기가 있다. 아는 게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? 전략 계획한 대로만 하면 돼요. 그 다음에 나는 혼자가 아니에요. 팀이 있어. 그 다음에 나를 믿어주는 사람이 있고. 안 믿어주는 건 믿어준다고 믿, 믿는, 믿어주는 것, 믿어주는 게 맞지. 믿어주는 것 같아요. 나는 백 퍼센트 믿지. 어. 자, 그러면 큰 용기가 있으니까, 거기다가 나의 오티티까지 있으니까 뭘 해야 돼? 할 수 있는 것만. 응. 그래서 일단은 매입을 한라봉이 이제 일 번 가장 돈이 되는 거. 십일, 십이, 십삼 수를 전 박스 만 원에서 만 천 원까지 매입. 레드향 백 개, 천혜향 삼백 개, 한라봉 육, 칠, 팔, 구 천 박스. 이거는 이제 소매도 하지만 도매를 또, 도매도 좀 많이 내보낼 거 하고, 샤인머스켓 사, 이 킬로그램 오백 개, 샤인머스켓 사 킬로그램 삼백 개, 꽃감 삼 호 세트 오백 박스. 근데 이건 벌써 백, 백, 백오십 개 팔아먹었어요. 그러고 다시 추가해가지고 오백 개 만들어 놓은 거거든 지금. 이 호 세트 백 개. 여기서 백 개는 벌써 팔아, 팔고 오십 개가 있는데 오십 개만 더 추가로 시키려고. 배 오십 박스만 일단 사만 원 선에 사놓고. 근데 금방 사만 원 되진 않을 거야. 그 다음에 사과, 에, 한 삼만 원 걸리면 이제 오 킬로그램 얘기하는 거예요. 한 정, 전개하려고. 그 다음에 뭐 사과 아니라도 애플망고, 뭐 체리, 석류, 뭐 기타 등등 많아요. <coughs> 그래서 요점은 음, 나의 큰 용기가 있, 나는 큰 용기가 있으니 하는 거야. 어. 전략 계획을 세우고, 응? 음, 검토를 받고, 응? 오티티한테 검토를 받고 계획한 대로 실행하는 거지. 그러면 이제 그 피드백을 해야지, 피드백을. 응? 왜냐면 데이터가 없잖아. 오티티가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탁 그렇게 하지 못하거든. 그러면 이제 나의 데이터에 의한 그거와 오티티의 그냥 객관적인 그냥, 음. 그러면 어느 정도 이제 내가 음, 그 할 수 있는 걸 더 할 수, 할 수 있는 것만 할 수 있는 구조적인 게 되잖아. 아, 한번 보자고. 이 오십억은 이제 일, 사분기까지 만들 수 있는 거야. 그러면 내, 내 계획대로라면 일단 일월 매출이 사억 원 넘어요. 근데 고림 소매가 이억이면 뭐 이십삼 퍼센트는 넘지, 아무리 안 돼도 내가 봤을 때. 그럼 이억이면 내가 이제 일 매출이 삼백 미터로 안 떨어지거든. 그러면 이십 일 잡고 그냥 일반 매출, 십 일 그냥 구정 매출 잡고, 뭐 계산해 봐봐. 이게 한 칠천, 주말이 있으니까 칠천, 일억 삼천만 팔면 되거든. 그러면 이 계획대로 하면, 응? 오천 박스 되더라고. 오천 박스 곱하기 이만 오천 원이면 딱 일억 이천오백이잖아. 그럼 이억이 나오거든, 그냥. 물론 여기 도매가 들어가 있잖아. 하지만 도매는, 이 도매는 십오 퍼센트는 다 넘어 마진이. 왜? 물건을 잡아놨던 걸 파는 거기 때문에. 그럼 이월 십팔 일 정도까지 내가 이 오천 박스에서 삼천오백 박스를 잡을 생각이거든. 그러면 내일, 내일 월요일부터, 예, 월요일부터 일주일간, 육 일간이지. 육 일간 매입을 해서 한 삼천 박스 이상은 내가 매입을 할 계획이거든. 그러면 뭐, 꽃가마갖고 뭐라고 지금 한 천삼백, 천삼백 개 정도는 내가 지금 매입을 해놓은 상태지. 그러면 이제 뭐, 이천 개 정도 더 매입을 하면 맞는 거야. 한번 보자고. 난 자신 있어. 음, 난 확고한 믿음이 생겼거든. 음, 이 나의 확고한 믿음에, 어, 나를, 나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생긴 사람이 있으면 이제는 언제까지 이룰 수 있다가 나와? 언제까지? 일, 사 분기까지 오십억 플랜 만들고, 어, 사, 사 분기까지 칠십억 만들고, 이공이십육 년에 한 백억의 학교 급식 납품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이백억까지 한 방에 클 수 있는 뭐 프랜차이즈라든지 이런 거 싹 다 인프라를 구축하겠어. 한번 보자고.